캄보디아 동북부에 위치한 라타나끼리는 원시 밀림과 원주민이 살고 있는 산악지대입니다. 라타나끼리는 십오만 명의 인구가 살고 있는데 그 중에 오십오 퍼센트가 스물다섯 살 이하입니다. 그 중에 칠십 퍼센트의 인구가 산악 정글지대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은 끄롱족 마을 주일 풍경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전갈침도 살 수도 있어요. 몸이 튼튼하면.
라타나끼리에 살면 가끔 이렇게 방에서 전갈도 나옵니다.
그냥!
오늘 이걸 타고 종족마을에 들어갑니다. 먼지가 많이 나겠는데요.
សបាយទៅមកវាអូទៅផ្ទះ
먼지가 많이 날 것 같습니다.
តៃគាត់
자, 란차 하이 짝 짝서.
បាទលោកគ្រូ
자,
기도하자. 기도.
자, 루아, 아티탈.
អរហេលូយ៉ាព្រះអង្គម្ចាស់ក៏អរគុណទ្រង់នៅថ្ងៃនេះផងដែរដែលយើងខ្ញុំទាំងគ្នាបានរៀបចំការទៅថ្វាយបង្គំនៅភូមិភ័ណ្ឌផងដែរសូមព្រះអង្គបានថែរក្សាការពារយើងខ្ញុំទាំងគ្នានិងផ្លូវទៅនិងផ្លូវមកផងដែរព្រះអង្គម្ចាស់ក៏អរគុណទ្រង់ហើយគុណសូមអធិដ្ឋាននៅក្នុងព្រះនាមព្រះអង្គម្ចាស់ព្រះយេស៊ូវគ្រីស្ទ
아멘.
조금만 남겨서 가려야 돼.
끄렁 종족이 사는 마을은 정식으로 만들어진 길은 없습니다. 하지만 불법 벌목꾼이 나무를 나르기 위해서 만든 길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ចូលឆ្នាំជីឡានឆ្នាំរៀងចាជីឡានចូលឆ្នាំចូលឆ្នាំរៀងចូលចាចូលឆ្នាំហើយចឹងសប្បាយវិញច្រើនជីឡានធំធំតាមទឹកទៅហូចយមកហើយ។
지금은 건기라 자동차가 저 다리를 건너서 올 수 있지만 우기가 되면은 이곳에 차를 세워놓고 걸어서 마을까지 가야 됩니다. 참 먼지가 많이 나는 길이죠? 멀리 다른 마을에서 동생 손을 잡고 예배드리러 오는 친구가 보이네요. 휴, 드디어 마을에 도착했네요. 평소에는 오토바이를 타고 오는데요. 오토바이를 타고 오면 이런 모습이 되지요. 어쨌든 마을 분들이 반갑게 맞아주시고 또 아이들이 공과 시간이 끝난 후에 먹을 맛있는 간식도 내립니다. 아이들은 일주일 동안 이날만 기다리지요.
아빠 이 동그랗게 해 나오잖아.
끄렁마을에는 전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일날은 이렇게 기름을 넣고 발전기를 돌려서 피아노도 치고 마이크도 사용합니다.
왜 이렇게
참 시끄럽죠? 어쨌든 예배 준비가 끝났습니다.
전기를 돌립니다.
이제 예배를 드리러 가볼까요?
꾸롱종족 사람들은 캄보디아 안에 살고 있지만 대부분 캄보디아어를 할 줄 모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역자들을 훈련을 시켜서 꾸롱종족 언어로 예배를 드립니다. 어른들과 함께 드리는 예배가 끝나고 아이들은 학교에 반별로 모여서 공각 공부도 하고 율동도 배웁니다. 드디어 모든 시간이 끝나고 기다리던 간식 시간인데요. 예전에는 물이 귀해서 손을 닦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균으로 인한 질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마을 가운데 우물이 생기고 음식을 먹기 전 손 씻는 교육을 하면서 그러한 질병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សម្រាប់ថ្ងៃនេះ ដែលព្រះអង្គប្រទានអាហារសម្រាប់កូននៅថ្ងៃនេះ
모든 순서가 끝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될 시간인데요. 아이들은 질병 예방을 위해서 한 달에 두 번씩 기생충약을 먹습니다.
아, 어, 먹었어. 잘했어. 어. 그릇 안 먹었어.
어.
그릇 그릇 그릇다는 반만 줘.
이 친구는 그르타인데요. 멀리 있는 마을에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 귀가 들리지 않는 오빠와 언니와 함께 걸어서 이곳까지 옵니다. 오늘도 먹고 싶은 걸 꾹 참고 집에 있는 엄마를 주려고 간식을 먹지 않았나 보네요.
괜찮아, 괜찮아. 어, 냠냠냠 냠.
오늘도 이렇게 주일날 사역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돌려. 돌려. 안 돌려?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